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 학습터에 들어가서 매일 선생님이 준비한 공부를 온라인으로 하고 그날 공부한 내용을 배움 공책에 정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아서 오늘은 어, 선생님이 직접 설명하고 작성하는 방법을 화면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준비물은 공책과 자, 그리고 펜이 있으면 됩니다. 먼저 제일 먼저 할 일은 왼쪽에서 삼 센티미터가량을 자로 표시하고 줄을 긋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칸에 교과와 공부한 내용을 적기 위해서 역시 줄을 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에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을 요약하려고 합니다. 줄을 긋고요. 이제 글을 하나하나 써볼게요. 위에는 교과, 오른쪽에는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요약이라고 쓸게요. 제일 위에 가장 먼저 써줄 건 날짜입니다. 날짜부터 써볼게요. 날짜. 그리고 아래는 이번 주 목표. 매일 목표를 세울 친구는 매일 목표로 해도 됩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쓰는 게 어렵다면 목표를, 작은 목표를 세워서 지켜가면 됩니다. 먼저 날짜부터 써볼게요. 이천이십 년 사월 구일 목요일 썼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표를 정하는데, 어, 부탁할 게 있습니다. 목표는 숫자를 넣을 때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책을 많이 읽자, 이건 나중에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책을 일주일에 한 권 읽자 또는 이틀에 오십 쪽 읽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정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은 책을 일주일에 한 권 읽기라고 쓰겠습니다. 이때 이렇게만 끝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괄호를 준비하는데요. 괄호 안에는 그날 지켰으면 동그라미 두 개, 조금은 지켰다 생각하면 동그라미 하나, 아예 못 지켰다 생각하면은 X를 치면 됩니다.
먼저 일 교시 이 학습터로 오늘은 국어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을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국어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단원 이름을 적고요. 그 단원에서 가장 중요했던 내용. 그런데 되도록이면 교과서를 열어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빈칸을 두어서 보는 게 좋습니다. 교과서에 보니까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을 비유하는 표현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때 가장 중요한 내용은 괄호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네모칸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비워놓고 문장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다른 색깔 펜을 이용해서 비유하는 표현이라고 정답을 적습니다. 여기까지 중요한 내용을 정리했으면 자를 준비해서 칸을 닫겠습니다. 이 교시는 사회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이 교시 사회공부. 지난 오 학년 때 역사에 대해서 공부할 때 육이오 전쟁 지나면서 공부를 마무리했는데 이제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먼저 단원 이름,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 그리고 오른쪽에 꺽쇠로 사일구 혁명, 가장 중요한 오늘 공부하는 내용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영상과 이 학습터를 통한 공부를 마치고 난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내용 역시 사일구 혁명이 왜 일어난지 정리해야 되겠죠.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꼭 십 년이 지났네요. 천구백육십 년 이승만 정부의, 그리고 중요하니까 색깔펜을 좀 쓰겠습니다. 혹시 어떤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삼 일오 부정선거가 예, 색펜을 바꿔서 하면, 예, 일어나자. 예, 역시 괄호 한번 써볼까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예, 이것을 통해 시민들과 학생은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자 거리로 나섰다. 자, 역시 밑줄로 이 단원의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유 있게 한 칸을 더 두고 닫아도 괜찮습니다. 너무 빡빡하면 우리가 눈이 피로해져서 다시 보기 싫거든요. 자, 이렇게 삼 교시, 사 교시 정리를 다 했다면 마지막에 요약하는 칸에 가서 오늘 공부를 마치면서 느꼈던 기억에 남는 장면을 적으면 더 좋고요. 어, 가장 핵심적인 중요한 내용을 정리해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한번 사일구 혁명 때, 여러분들도 놀랐죠. 사일구 혁명 때 초등학생들도, 수성초등학교 아이들이라는데요. 초등학생들도 거리에 나서서 시위에 참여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다. 소감을 적어보겠습니다. 거리에 나서서 시위에 참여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다. 어, 여러분이라면 이런 일이 있을 때 여러 길거리에 나가서 엄마 아빠에게 총을 겨누지 말라고 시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깜짝 놀랐다. 나라면 그 시대에, 천구백육십 년이겠죠? 그 시대에 어떻게 했을까 생각하니 두렵고 감사하다. 예, 어, 이 깨끗하게 예쁜 글씨로 잘 정리가 됐는데, 이왕이면 여러분이 공책을 더 잘 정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 정리하는 것도 기억에 남지만 색펜을 이용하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빨간 펜, 그리고 새로 알게 된 것은 파란 펜을 주로 씁니다. 게다가 그림을 그리면 우리 뇌는 두 배 가까이 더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공부한 내용을 그림으로 표현할 때 훨씬 더 오래오래 기억하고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배움 공책은 매일매일 정리해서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는 여러분들에게 독서의 습관뿐만 아니라 복습하는 습관이라는 귀중한 삶의 태도를 가지게 도와줄 겁니다. 매일매일 정리해서 카메라로 찍어서 과제로 선생님께 보내줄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공책을 통해서 집에서도 정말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